기호 2번 나 노근호 선택하셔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노근호 화이팅!
예, 부천 지역언론연대에서 나왔는데요.
예,
노근호 의원님 이번에 꼭 뛰셔야죠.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해서 당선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지역 유권자들에게 노근호가 지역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이때까지 시의원들 보시면은 그냥 정치꾼이 되고 실질적으로 뭐 행사나 그럴 때만 나왔는데, 저는 같이 주민과 같이 생활하면서 항상 누구든지 오면 항상 볼 수 있게끔 그런 정치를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같이 어울리며 주민과 같이 어울려가면서 그렇게 하는 그런 시의원이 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나오셨다가 이번이 두 번째 도전이신데요.
예.
꼭 하셔야 되는 이유, 정치를 하셔야 되는 이유는 뭡니까?
저번에 경기도 도의원을 나와서 이제 낙선을 했는데, 지금 보면은 우리 부천 오정이 굉장한 어려운 선거구거든요. 제가 2004년도부터 박정훈 위원장부터 계속 정치를 뭐 하고 선거 운동도 해왔는데, 아직까지 우리가 국회의원 선거에서 6번에 계속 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와서 시의원 하고 나서 제가 밑거름이 돼가지고 오정에 총선에서 꼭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교두보가 됐으면은 그런 뜻에서 시작을 했고요. 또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시의원 하시는 분들이 꼭 행사 때만 볼 수 있는 그런 정치인들을 굉장히 내가 싫어합니다. 항상 같이 있고 항상 소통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저는 시의원이 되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주민과 만남을 하든지 아니면은 소통실을 만들어 가지고 같이 소통해 나가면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 우리 슬로건도 현수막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주민과 소통하는 발로 뛰는 시의원 노근호 이렇게 해놨거든요. 실제 말 그대로 소통할 수 있고 또 발로 뛰는 그런 시의원이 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선거구 획정이 다시 되면서 선거구가 한석 줄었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기본 원인은 광역동에 있는 것으로 지금 판명이 됐는데요.
예.
그 광역동제에 대한 그 동에서의 동주민으로서의 광역동을 바라보는 시각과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가실 건지 좀 견해 듣고 싶습니다.
저는 현장으로 느끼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광역동을 하면서 제가 공인중개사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확정일자를 받으려면은 전입신고를 하려면은 성곡동으로 가야 됩니다. 자, 우리 바로 옆에 고강일동 주민센터나 고강본동 주민센터가 있는데 다시 버스를 타고 성곡동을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광역동을 누구를 위한 광역동일까요? 결국은 주민을 위한 광역동이 아니라 관공서를 위한 자기, 그러니까 시청의 편리를 위한 강력동입니다. 이거는 안 됩니다. 바뀌어야 됩니다. 강력동은 진짜 주민을 위한 강력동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철폐해야 되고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가지고 동사무소에서 다 운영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가야 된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뽑아주셔야 당선이 되니까요.
예.
주민들께 꼭 뽑아달라고 호소 한 말씀 하시죠.
자, 방금 이야기했듯이 강력동 철폐가 제일 문제입니다. 자, 강력동 철폐해야 되고요. 또 주민과 소통도 해야 됩니다. 항상 주민과 같이 어울려서 같이 말씀 나누고 이야기하고 그런 소통을 해가지고 어떤 어려움을 그냥 즉시 즉시 알아가지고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시의원이 되겠습니다.